형, 건담 애니도 워낙 많고 유명하잖아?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잘 나갔던 거야? 처음부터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그랬나?
아니, 건담은 시대가 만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 단순히 누가 기발한 아이디어 떠올려서 만든 게 아니라 그때 당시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의 분위기와 장난감 시장, 그리고 산업 전반의 흐름이 다 엮여 있었어. 우선 시계를 1970년대 일본으로 돌려보자. 그때 애니메이션은 거의 어린이용 로봇물 일색이었어. 대표적인 게 마징가제트, 게타로보, 콤바트라브이 같은 작품들. 주인공이 로봇하고 괴물을 무찌르는데 거의 클리셰처럼 한 편당 한 괴물씩 나오고 무기는 필살기 한 방. 이건 왜 그랬을까? 바로 스폰서인 완구 회사들 때문이야. 애니가 잘 팔리면 로봇 장난감도 잘 팔리니까. 디자인은 뽀대나야 하고 신무기나 변신도 많아야 돼. 애니는 일종의 장난감 광고판이었던 셈이지.
그럼 건담도 원래 그런 로봇물 중 하나였던 거야?
처음에는 그랬지. 근데 감독 토미노 요시유키는 그 흐름에 불만이 많았어.
왜 로봇이 마법을 쓰는 것처럼 싸우는 거지? 전쟁은 이렇게 간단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진짜 전쟁에 가까운 로봇물을 만들고 싶었던 거야. 처음 기획명은 뭔가 산티나는 프리덤 파이터 건보이였어. 전쟁, 정치, 병사들의 삶, 그리고 인간 드라마. 이걸 로봇 애니로 풀려고 했는데 당연히 스폰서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지.
이게 제대로 팔리기나 하려나? 장난감이 안 나갈 것 같은데.
결국 타협을 하긴 했어. 장난감 회사 클로버가 스폰서로 붙고 지금의 기동전사 건담으로 바뀐 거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작품이 당시 흐름과는 완전히 달랐다는 점이야.
어떤 점이 그렇게 달랐는데?
우선 로봇이 거대한 병기, 즉 모빌 슈트로 그려졌어. 적도 그냥 괴물이 아니라 인간이 탄 로봇이야. 즉, 로봇 대 괴물이 아니라 기계 대 기계의 전투, 병사들이 타고 싸우는 현실적인 전쟁물이 된 거지. 그리고 주인공 아무로도 그냥 천재소년이 아니야. 엄청 흔들리고 무섭고 도망도 가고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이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무거운 일인지 그걸 드라마처럼 풀어낸 거야. 처음엔 사람들이 당황했어.
애니가 왜 이렇게 어두워? 주인공은 또 왜 이렇게 찌질해?
심지어 시청률도 낮았고 조기 종영 위기까지 갔었지.
헐, 그럼 건담 처음엔 망할 뻔한 거였네?
완전 그랬지. 스폰서였던 클로버는 결국 장난감이 안 팔린다고 손절했어. 하지만 이때 등판한 게 바로 반다이야. 반다이는 건담 프라모델, 즉 건프라에 눈을 돌렸어.
애니는 끝났지만 이 메카 디자인은 진짜 잘 나왔는데 우리가 한번 살려볼까?
그리하여 1980년 건담 TV 방영 종료 후 처음으로 건프라가 출시되는데 이게 미친 듯이 팔리기 시작한 거야. 그때부터 건담을 보는 사람 이꼬르 건프라를 사는 사람이라는 새로운 공식이 생기면서 건담은 단순한 애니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가 된 거지.
오, 그러면 반다이가 사실상 건담을 살린 거네?
맞아. 애니 자체는 선라이즈가 만들었지만 반다이 없었으면 지금의 건담은 존재하지 않아. 이후 반다이가 선라이즈를 인수하면서 건담은 곧 반다이의 간판 콘텐츠가 되었고 TV판, 극장판, 외전, 프라모델, 게임 등으로 건담 제국이 점점 확장되기 시작한 거야. 그리하여 건담 애니가 줄줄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1985년에 나온 제타 건담, 1986년엔 더블 제타 건담, 1988년엔 극장판 역습의 샤, 1991년엔 차세대 우주세기를 그린 F91, 2010년대엔 건담 UC 유니콘과 그 후속인 엔티 내러티브까지. 이런 우주세기 시리즈가 계속 이어지면서 건담 팬층도 점점 더 깊고 넓어졌지. 또 한편으로는 퍼스트 건담 이후의 시대 간극이나 병사들의 이야기를 다룬 OVA들도 등장했어. 0080 주머니 속의 전쟁, 0083 스타더스트 메모리, 08MS 소대 같은 작품들이지. 주인공만 빛나는 게 아니라 전쟁 속의 다양한 시선과 드라마를 담으면서 현실적인 전쟁물로서의 입지를 더 단단히 굳힌 셈이야. 하지만 동시에 우주세기만으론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서 다양한 비우주세기 건담들도 나오기 시작해. 건담 윙, 건담 X, 턴에이 건담. 그리고 2000년대 이후에는 건담 시드, 더블오, 철혈의 오펀스 등 새로운 세계관과 설정을 가진 작품들이 등장하면서 또 다른 세대의 팬층을 만들어냈지. 이렇게 건담은 매번 시대와 함께 변하면서 단순한 로봇물이 아니라 전쟁과 인간, 정치와 이상을 다루는 거대한 세계관이 되어버린 거지.
우와, 그냥 로봇 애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면 진짜 살아있는 역사네?
그렇지. 건담은 당시의 산업 구조, 창작자의 고민, 팬들의 반응. 이 모든 게 얽히고 설켜서 나온 작품이야. 말 그대로 로봇 애니의 르네상스 같은 존재지.
그럼 진짜 건담은 메카닉의 탄생이 아니라 전쟁을 그린 드라마의 진화라고 봐야겠다.
딱 그거야. 건담은 애니계를 변화시킨 충격파였고 그 여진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중이야. 기회가 되면 다음에는 건담 스토리나 다른 애니도 알려줄게. 근데 말이지. 피지 가격 실화냐?
응, 실화래.
君はいい友人であったが、君の父上がいけないのだよ。はははははは。しゃあ、測ったな、シャア。